좀 짧게 그 저기 조국 대표님 재판 네. 대법원 그 뭐가 이번에 올라오는 건지. 아니 워낙 사건이 많아가지고 파편화돼 있어서 다 까먹었어요. 음. 일단 기본적으로 그 이 감찰무마 뭐 이런 건도 있고.
그러니까 음, 유재수라는 그 금융위원회 공무원의 비위 첩보를 가지고 감찰 조사를 진행했는데 민정수석실에서 어, 감찰을 해본 하는 와중에 이 사람이 그 사직을 해버렸단 말이에요.
네, 네, 예, 네, 네, 네,
그러니까 감찰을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죠. 공무원이 아니니까.
네, 네, 네,
예. 그런데 그거를 어, 감찰을 못하게 했다. 더 이상.
예.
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소가 된 게 하나 있고.
아니 그만뒀는데 어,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저기 청와대에 있었던 김우진, 국토교통부 차관했던 김우진, 그 저기 김오진, 예, 예, 김오진, 그 이제 대통령 관저, 그 이제 관저에 그 사실 모든 세팅을 다 그 사람이 한 건데 그 사람이 이제 사실 책임을 져야 되는데 국토부 차관 그만둬서 공직자가 아니기 때문에 감사원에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어, 그러니까 예. 김오진. 예, 예. 예. 네.
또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?
예, 예.
어, 그럼 감사원장도 가야겠네. 쇠고랑 차야겠어. 어?
그리고 그 부분은 어, 결정 권한 자체가 민정수석에게 있는 거라서 무슨 직권남용이다 마, 말, 마다 할 게 없습니다.
네. 네네네.
그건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까지 확인을 했단 말이에요.
네네네.
그거는 그 권한을 갖고 있는 게 맞다.
네.
아니 이게 행정부의 수장이 그게 맞다는데 <laughs> 법원이 아니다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예요.
네. 예. <laughs> 아, 지금, 예, 예.
그 다음에 예, 예, 그렇게 판결이 써 있다니까요. 그 다음에 조민 씨가 장학금 받은 거 그거를 뇌물이라고 엮었죠.
<laughs> 예. 아니, 학교에서 뭐 요건이 돼가지고 장학금을 받았는데 그게 그 교수님이 조국을 보고 뇌물을 준 것이다.
뇌물이라고 기소를 했죠. 예, 교수님이 준 건데
딸을 통해, 딸 장학금을 통해서.
<laughs> 예, 그거를 그렇게 해서 이제 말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조국 수석이 민정수석으로 재임했던 그 기간만 딱 잘라내 가지고 그 부분이 청탁금지법 위반이다.
예. 네. 네.
돈을 받았기 때문에.
근데 그 이전에 이제 박근혜 정권 때 조국이 그냥 서울대 교수였을 뿐이고 야권 인사였던 그 시기에도 장학금을 받았는데 그 장학금은 빼고 수석이 된 이후에 받은 장학금에 대해서는
예. 음, 음. 아, 그럼요. 예. 예. 그걸, 그거만 딱 떼내서, 그러니까 그 앞뒤까지 다 뇌물이라고 하자니 너무 민망하잖아요.
예. 네, 말이 안 되니까.
그러니까 그거만 딱 빼내가지고 뇌물이라고 했는데 그거조차도 법원은 뇌물은 아니지만 이거는 그 김영란법 위반이다.
네. 예.
그러면 지금, 네, 지금, 지금 공직자들이 애들이 장학금 받는 거는 그러면 다, <laughs> 다 청탁금지법 위반인 거예요.
아니, 딸이 받았는데, 성인인 딸이 받았는데. 아, 그러면 어떻게, 조민 씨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 장학금을 안 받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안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? <laughs> 아버지가 공직자니까. 말도 안 되는 얘기야.
그러니까 하여튼 그런, 그런 식의 <laughs> 근데 걱정이 이심에서 그렇게 재판, 그러니까 정경심 교수와 관련해서 그런 식의 논리로 재판을 한 판사가 지금 대법관 중에 포함돼 있고, 어, 지금 주심이에요.
이것도 진짜 원님 재판이네. 일, 이심이 원, 원님 재판이었어요. 네. 네. 엄상필. 아, 심지어 주심이야.
예, 예.
주심이야, 심지어.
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, 하지만 그래도 너무나 지금 얼토당토하는 일들을 그렇게 다 인정을 해놔서 그런 점들은 좀 대법원이 다시 보고 이거는 면밀하게 다시 검토해봐라라고 파기하는 게 맞지 않나.
네. 네. 음. 음. 아, 그러니까 이제 혐의가 몇 가지가 되기 때문에 뭐 한 가지 혐의가 아니라 여러 혐의이기 때문에 개중 하나라도 다시 봐라 하면은 파기환송이 되는 것이고.
음. 그러니까 소위 입시비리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얘기했던 무슨 인턴 활동 관련한 뭐 그런 것들은 저도 그렇고 정경심 교수도 그렇고 다 판결이 확정돼 버렸으니까 대법원이 그걸 엎을 거라고 기대하기는 어렵고 어, 그건 안 엎을 거고.
네. 예. 예. 네. 음. 나중에라도 재심 불가능할까요?
아니 뭐 재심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죠. 다른 증거가 나오면 재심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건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하여튼 그 어, 뭐 저 감찰 관련한 뭐 직권남용의 혐의라거나 그 다음에 뭐 딸이 장학금 받은 게 청탁금지법 위반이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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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는 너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라서.
음. 아. 그거는 이제 삼심이 이제 법률심이기 때문에 엎을 가능성도 아주 없진 않고요.
예. 예, 예.
예, 이게 합리적으로 파기환송돼야 마땅하고, 파기환송되면 좀 다소 시간을 벌 수 있고 음. 조국 대표가 국회의원직을 좀 당분간은 계속 또 유지할 수 있고요.
예, 그렇죠. 예, 예.
그, 그, 근데 사실은 뭐 그것도 그렇지만은 조국 대표의 어떤 정치적 운명을 떠나서 음. 기세 싸움이잖아요, 지금은.
예, 그럼요.
매 국면이 기세 싸움이고, 조국 그 대표의 그 판결, 일, 이심 판결에 대해서 파기환송된다면은 이 자체로도 정치적 의미가 매우 크기 때문에 십이월 십이일에 대법원이 합리적인 판단을 좀 해줬으면 좋을 텐데 하는 그런 좀 기대하는 마음을 갖습니다.
음, 음.
아유, 근데 참 이십오일 날 맥이 딱 풀린다고나 해야 될까요?
예.
그 이제 이재명 대표 무죄 판결 났을 때, 아, 이게 뭐야 그러면은 우리 저, 음?
음.
일심 판결을 했던 한성진 판사가 튀는 판결을 했다는 얘기인 건지, 아직은 방심할 수 없는 것이고, 무려 다섯 개의 건이 지금 기소가 됐기 때문에 한 건으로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이게 좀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.
예.
아, 정말 사법부, 어? 정말 정치 영역은 유권자의 판단의 몫에 맡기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
그 사법부의 판결을 유도하기 위한 조선일보를 필두로 한 언론의 장난질이 좀 심하죠.
음. 예.
그러니까 본인들이 보기에 좀 자기들 보기에 유리하지 않은 것 같은 판결이 나올 것 같으면 막 판사를 공격을 하잖아요.
음. 네.
미리 미리.
네. 예, 뭐 저기 저 국제법연구회니 인권법연구회니 뭐,
예, 예, 예. 그리고서 이제 또 결과적으로 또 자기들 보기에 불리한 판결이 나오면 또 신상털기를 하지 않습니까?
음. 그렇죠. 뭐 고향이 어디고 뭐.
이번에도 또 어, 어, 고향이 어디부터 시작해가지고 참 나쁜 사람들이에요.
어. 네.
정말 이렇게 나쁠 수가 없어요. 어떻게 하면 철저하게 이렇게 민주주의를 저해하는 길로만 가는지.
자기들한테 유리한 판결이 나오면은 막 그 판사를 뭐 평소에도 뭐 법리만 따지고 뭐 다른 상황을 보지 않는다 이러고, 음.
예. 음. 네, 예. <laughs>
자기들한테 이제 불리한 판단을 내리면은 막 뭐 괴상한 판결을 했다는 식으로, 튀는 판결을 했다는 식으로 몰아세우고, 에라 이 새끼들아, 아이고 웃기고 자빠졌어 진짜.
아, 그나저나 이재명 대표 일 심 무죄 판결과 관련해서 어쨌든 아직은 안심할 단계는 아니고 너무 이건 말도 안 되는 판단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판결이었지만은 그렇게 생각하자니 또 일 심은 너무 말도 안 되는 또 판결이었고 또 우리 시민들이 계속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에, 그런 판단을 해보게 됩니다.
예. 그러셔야 됩니다. 예.
앰플 병 한 병에 야생 산양 산삼 한 뿌리분의 사포닌을 담았습니다. 태백산맥 기운으로 자라난 야생 산양 산삼, 강원도 칠백고지 야생산에서 십만이의 정성으로 한 뿌리 한 뿌리를 캐낸 후 첨단 사포닌 최적화 공법을 적용하여 과학화했습니다. 특별한 선물, 산삼 순액.